1월 23일 마감 시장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1%대 하락 마감이 나왔고 하락 종목도 무려 2,000개 가까이 육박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S&P 500이 장중에 신고가 랠리를 찍고 왔죠. 그 정도로 트럼프에 대한 이 리스크보다는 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이 더 확산이 되었던 한 주였는데 목요일날 좀 증시가 뒤집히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늘 현물에서 거의 6천억, 선물에서도 5천억 가까이 매도세가 나오면서 시장에서의 매도를 부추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락의 원인은 뭐냐라고 했을 때는 세 가지 정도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러분들 주식이 떨어질 때 이유 없습니다. 이게 끼워 맞추는 건데 오늘 끼워 맞춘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최근에 반도체 종목들을 좀 상승시켰던 이 트럼프 대통령의 AI 인프라 프로젝트인 이 스타게이트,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소프트뱅크 돈 없을 텐데 이거 어떻게 할지 라고 하게 되면서 약간 태클을 걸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매매 동향 한번 보십시오. 외국인 투자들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반도체 종목들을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시장에서 크게 투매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반도체 종목들의 하락이 나왔고, 반도체 종목들의 하락이 나오니까 주도주를 잃어버린 국내 시장은 오늘 막 투자자분들이 그래서 정치 테마주 막 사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주도주가 날아가 버리니까 시장에서의 이런 투자 심리가 좀 중소형주로 크게 선회하면서 지수를 크게 떨어뜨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일본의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대한 우려죠. 엔캐리 트레이드 짧게 설명드리면은 여러분들 일본은 정말 장기적으로 저금리를 운영을 했습니다. 저금리를 운영하게 되면서 투자자들이 일본에서 대출을 받아서 그 금액을 그 돈을 가지고 다른 나라의 주식, 채권, 부동산 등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엔캐리, 뭐 어떻게 보면 와타나베 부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스마트한 자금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 일본이 금리를 이렇게 천천히 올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장기적으로 돈을 빌렸던 투자들이 이제 상환을 해야 되잖아요. 금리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샀던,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샀던 주식 채권들을 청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회수하게 되면서 거기에 대한 시장에서의 매도 물량들이 나오는 게 엔캐리 트레이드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올해 8월 5일날 정말 큰 폭의 하락이 한번 나왔죠. 엔캐리 트레이드로 인해서 보시면은 크게 하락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시장에서 큰 엔캐리 트레이드의 우려, 이게 8월 5일날 장대 음봉 꼽혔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한 번 더 촉발되지 않을까라고 우려는 하고 있는데, 일단 시장에서는 뭐 엔캐리 자금은 국내에서 다 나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탄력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요. 다만 역시나 그래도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한번 충격을 줬던 이벤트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일본의 금리 인상을 어느 정도 경계하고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역시나 기술적인 구간이죠, 여러분들. 제가 자주 올려드리는 이 차트, 기술적으로 코스피가 결국 2500포인트 위로 2600으로 올라가려면은 뭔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강한 저항이죠. 요거 돌파하기 위한 이벤트와 모멘텀이 필요한데 지금 아직까지는 그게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도 그렇고 기술적으로 요 750포인트 코스닥은 돌파하기 위한 이벤트가 지금 아직 없는 상황에서 결국 돈을 더 써야지 지수를 크게 한번 띄울 건데 그 정도의 재료는 없다는 거죠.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거래대금 계속 15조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예탁금 50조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안 들어요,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자금이 늘던지 거래대금이 늘던지 해가지고 한국 주식 좀 모멘텀이 살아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돌고 도는 거죠, 기존에 있던 자금에서. 그래서 시장에서는 현재 구간대가 기술적으로 저는 고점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돌파하려면은 뭔가 큰 이벤트가 필요해요. 이게 정치적으로는 뭐 조기 대선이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또 다른 쪽으로는 정말 뭐 미국과 중국의 무역 관세가 어느 정도 협상이 된다든지, 아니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빠르게 종료되면서 인프라, 재건 인프라 쪽으로 막 건설 업종들이 살아난다든지 요런 이벤트가 필요한데 이벤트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네, 오히려 악재만 더 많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요런 정도의 시장의 하락으로 어느 정도 시장이 떨어졌다라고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다음 주부터 장기 연휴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한 수급도 좀 빠져나올 수 있을 거다. 왜냐면은 외국인들 기관도 여러분들 돈이 노는 거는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는 약간 투심도 좀 떨어진 상황에서 이런 악재들이 겹치면서 시장의 하락이 나왔고, 그러면서 또 김문수 장관 테마주들, 보시면은 막 정치 테마주도 날라갔지 않습니까? 정치 테마주들이 정말 큰 폭의 탄력이 나왔는데 여론조사에서 정말 다양한 여론조사 하기 때문에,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김문수 <laughs> 장관이 이기고 있는 지표가 나왔단 말이죠. 그것 때문에 김문수 장관 테마주들 뭐 이렇게 크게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세력들이 작당하고 올리는 거니까 뭐 짧게 짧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통신장비 관련 테마주들, 최근에 통신장비 관련 테마주들이 많이 오르는 게 저는 이게 양자암호 관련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통신장비가 또 양자 쪽이랑 또 테마가 충분히 엮일 수 있고, 특히 통신장비 이번에 6G에서는 저궤도 위성을 통한 6G를 좀 준비하고 있다기 때문에 인공위성, 뭐 저궤도 위성, 스타링크, 이런 것들도 같이 엮일 수 있다. 우주항공과 같이 엮일 수 있는 게 통신장비 6G라는 것도 본다면은 새로운 모멘텀 테마주도 만들 가능성도 크다는 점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이 선거 결판이 2월 26일 예정이 되죠. 그러면은 말 그대로 탄핵 정국 다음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뭐 빠르게 또 조기 대선 시즌에 참가할 수 있다 이런 내용도 있는데, 정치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적당히 잘 판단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 네, 그리고 드디어 이수펜타시드가 무릎을 꿇었네요. 제2호 인수계약 해지 및 유상증자 규모 축소, 네, 하면서 이수그룹주들이 좀 많이 올랐다는 점들까지 체크하시면 돼요. 아니, 거래소에서 하지 말라는데 좀 하지 마세요. 제2호 인수에서 뭐하게. <laughs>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LS그룹주가 또 시간에 올라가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정도 내용이 있고, 사실 뭐 이번 주까지는 좀 쉬어가는 거죠, 여러분들. 제 컨디션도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에서 계속 우리 짤짤이 매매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변동성에 대비하기 위해서 종목들을 많이 계속 정리를 해 나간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2월달 들어서기 전까지 사고만 안 치면 된다. 네, 마이너스 갑자기 막 30, 40%짜리 종목들 포트폴리오 두세 개 있으면 이거 답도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손절선도 짧게, 네, 그리고 수익 구간도 짧게 가져가면서 시장의 순환매를 좀 잘 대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좀 말씀드리지만 제가 오늘 또 사진 올려드렸는데 지금 컨디션이 너무 지금 제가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야간 방송도 못하고 있는데 너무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좀 오히려 좀 푹 쉬면서 빠르게 좀 컨디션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고생 많이 하셨고 또 내일 정상시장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